경주시가 올 연말까지 석 달간 경주페이 인센티브 한도를 100만 원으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3개월 동안 매달 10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동안 소강 상태를 보였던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경주의 한 요양병원에서는 여러 명이 동시에 감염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오늘 포항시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5명으로 어제보다 다소 증가했습니다. 포항시는 자가격리 중 증상을 보인 2명과 자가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1명, 기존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는 1명 등 5명이 오늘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시는 한글날 사흘 연휴 이후 집단 감염은 발생하지 않고 있지만 확진자가 증가하는 만큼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경주에 있는 노인 요양병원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무더기로 발생해 집단 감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요양병원에서는 지난 8일 40대 간호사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환자 8명이 오늘 추가로 확진돼 요양병원 한 곳에서만 9명이 확진됐습니다. 경주시는 간호사가 확진된 이후 노인 요양병원 환자와 직원 등 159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벌였습니다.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5명의 노동자가 숨진 포항제철소. 지난주에도 또 1명의 노동자가 목숨을 잃었는데요. 국정감사에서 노동부의 형식적인 근로감독이 산업재해를 예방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박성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약 10달 동안 포스코 포항제철소에서 목숨을 잃은 노동자는 모두 5명에 달합니다. 지난해 12월 사망사고가 잇따라 발생했고 이로 인해 노동부의 특별근로감독이 진행되던 중에도 모두 마친 뒤에도 노동자들이 잇따라 숨졌습니다. 국정감사에서도 허술한 근로감독이 사고의 원인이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5년간 사망 노동자만 44명인데 특별근로감독 받은 10곳 중에 4곳이 중대재해가 다시 발생하고 있어요.
특별근로감독이 실시된 뒤 노동부의 현장 확인은 부실했습니다. 대구지방노동청이 포스코 특별근로감독 조치 결과라며 국감에 제출한 사진들입니다. 51번 항목의 개선 후 사진과 58번 항목의 개선 전 사진이 날짜와 시간까지 동일한 똑같은 사진입니다.
이게 현장 확인해서 시정명령 조치 완료했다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하니까 지금 중대사고가 특별근로감독 되고도 계속 나는 거 아니에요?
포항제철소에서는 지난주에도 작업 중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던 하청 노동자가 덤프트럭에 치여 숨졌습니다. 지난해 12월 제철소 내 도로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 덤프트럭에 치여 숨진 하청 노동자 정모 씨의 사고 이후 10달 만에 사고가 반복된 겁니다. 정 씨의 사고 당시 노동부는 정기 근로감독을 통해 포항제철소 내 도로를 개선하라고 권고했지만 노동자들은 도로가 여전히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지금도 그 전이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도로가 좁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보면은 사고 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지난 2018년부터 지금까지 포스코 포항과 광양제철소에서는 24명의 노동자가 일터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MBC NEWS 박성아입니다.
포항 시내버스 노조가 어제부터 이틀간 실시한 파업 찬반 투표에서 파업을 가결했습니다. 시내버스 노조는 전체 조합원의 91%가 참여한 파업 찬반 투표에서 93.6%의 찬성으로 파업이 가결됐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오는 22일까지 진행되는 경북지방노동위원회 조정 등을 지켜본 뒤 파업에 나설 수 있게 됐습니다. 경주시가 지난달에 이어 올 연말까지 석 달간 경주페이 인센티브 한도를 100만 원까지 계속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경주페이 이용자들은 올 연말까지 3개월 동안 사용 금액에 따라 매달 10만 원까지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주페이 가입자는 7만 3천여 명으로 지난 3개월간 사용 내역은 일반 음식점이 29%로 가장 많았으며 소매점과 주유소, 병의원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린이집에 대한 교육재난지원금을 누가 줄 건가를 두고 경상북도와 경북교육청의 힘겨루기가 이어져 왔는데요. 결국 경상북도가 지급해야 한다는 조례안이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또 군위군의 대구 편입 여부를 묻는 경북 관할구역 변경 의견 청취권은 상임위에서는 결론을 내지 못하고 본회의 투표로 넘겨졌습니다. 이도은 기자가 전합니다.
경상북도가 어린이집 원아에 대한 재난지원금 지급을 명시한 보육재난지원금 조례안이 경북도의회 상임위원회에서 원안대로 통과됐습니다. 경북교육청이 이미 지난달 유치원과 초중고등학생에게 지급한 재난지원금을 어린이집 원아를 포함해 0살에서 5살까지 아동에게도 30만 원씩 지급하자는 겁니다. 조례안은 통과됐지만 일대 혼란을 야기한 경북교육청의 정책에 대해 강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애초 재난지원금 지급 정책을 꺼내들 때 이런 차별 논란을 예상하지 못했냐는 비판이 터져나왔습니다.
교육청이 왜 그렇게 보수적이고 이게 소통이 안 되는 기관으로 우리 의원들끼리, 의원들뿐만 아니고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은 뇌리에 박혀져 있죠.
교육청이 법제처 해석을 요청한 것도 당초 지급 대상에서 빠진 어린이집 원생에게도 지원금을 주기 위한 게 아니라 배제 근거를 마련하기 위한 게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영유아에게 교육감이 교육재난지원금을 줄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영유아 보육법에 의해서 줄 수 없다고 얘기를 하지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경북교육청이 지급해야 한다는 또 다른 조례안, 즉 교육재난지원금 조례안은 자동으로 폐기될 예정입니다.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 의견 제시안 심의는 비공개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8월 상임위 찬반 동수에 이어 9월 본회의에서도 찬반 모두 불채택이 나왔는데 결과는 이번에도 같았습니다. 군위군의 대구 편입 찬반이 팽팽해서 본회의 투표에 넘기기로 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가 문자 메시지까지 발송하며 대구 편입 찬성을 요청했지만 상임위원회의 선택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인구 소멸을 눈앞에 둔 경북이 군위군을 대구로 넘기는 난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본회의 투표 결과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NEWS 이도은입니다.
포항시 2차전지 종합관리센터가 오늘 블루밸리 국가산단에서 준공돼 본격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2차전지 종합관리센터는 전기차 폐배터리 1000여 대를 보관하면서 등급과 안정성 등을 평가해 연구개발을 추진하는 핵심 시설입니다. 포항시는 사업비 107억 원을 들여 종합관리센터를 건립했으며 해당 시설을 활용해 배터리 리사이클링 인프라와 산학연 협력체제 구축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포항시 오천 지역 주민들이 반복되는 매립장 화재에 대한 대책을 포항시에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오천 SRF 반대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 포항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포항 호동 쓰레기 매립장에서 올해 두 차례의 대형 화재가 발생해 주민들이 큰 피해를 입었지만 포항시가 화재에 대한 진상규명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또 대규모 아파트 단지 인근에 더 이상 위험한 폐기물 매립장 시설을 허락해서는 안 된다며 순환형 매립장 건설과 산업 폐기물 매립장 증설 계획을 즉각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국내 최초의 내륙형 시멘트 공장이었던 문경 쌍용양회 부지에 수소연료전지 발전소가 들어섭니다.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추진되는 건데요. 이 부지에는 발전소 말고도 스포츠 시설과 영화 스튜디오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김경철 기자가 전합니다.
한국전쟁 이후 유엔의 지원을 받아 건설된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시멘트 공장인 문경 쌍용양회. 한때 국내 시멘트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담당할 정도로 핵심 기반 시설이었지만 2018년 폐업한 이후 계속 방치돼 왔습니다. 이곳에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가 착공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문경시가 정부의 경제기반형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선정되면서 수소 연료 발전소 건립이 추진돼 왔습니다.
친환경 에너지인 수소 연료전지 발전을 하는 곳입니다. 앞으로 문경은 21세기 수소 경제를 이끄는 선도도시로 부상하게 되고.
쌍용양회 32만 제곱미터 부지에 6년 동안 3,532억 원이 투입됩니다.
생산되는 전기량은 시간당 40메가와트, 문경 전체 세대수의 2.6배인 9만 세대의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일자리도 4천 개가량 만들어집니다. 수소 연료전지 발전은 소음도 거의 없는 데다 악취나 오폐수 등 유해 물질도 배출되지 않아 미래의 새로운 에너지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LNG를 그 화학적인 반응에 의해서 전기를 생산하고 나머지 일부 열을 활용해서 어떤 위험성이나 이런 것에는 전혀 좀 지장이 없고요.
남아있는 공장 건물에는 스포츠 시설과 영화 스튜디오도 들어섭니다. 제 뒤에 있는 높이 38m의 원통형 창고는 과거 시멘트를 보관하던 곳에서 동양 최고 깊이의 다이빙 풀장으로 탈바꿈합니다.
이런 공장을 그냥 뜯어내는 게 아니고 새로운 먹거리로 만드는 그런 중요한 도시재생 사업이라 생각합니다.
국가재건의 상징이었던 문경 쌍용양회가 도시재생의 상징으로 거듭날지 주목됩니다. MBC NEWS 김경철입니다.
내일은 쾌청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낮 기온은 25도에서 26도 분포로 오늘보다 5도가량 높겠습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빗방울이 떨어졌는데 오후 들어서 구름 사이로 따스한 햇살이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포항의 낮 최고 기온은 21.9도로 어제보다 3도 정도 높았는데요. 내일은 맑은 날씨를 보이겠고요. 기온도 올라서 경주의 한낮 기온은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짙은 안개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밤사이에 기온이 떨어지면서 내일 아침 곳곳으로 가시거리가 200m가 안 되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내일 날씨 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13도에서 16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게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영덕과 울진이 24도, 포항이 25도, 경주 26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은 오늘보다 3도에서 5도 정도 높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의 하늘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에는 울릉도 15도, 독도 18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바다의 물결은 0.5에서 최고 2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모레 금요일 낮부터 울진과 영덕을 시작으로 저녁 무렵이면 경북 동해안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일요일 아침에는 포항의 기온이 6도까지 뚝 떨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해양경찰 소속 구조대원 가운데 잠수 역량 부족으로 사고 현장에 투입되지 못하고 전력에서 제외된 인원이 45명에 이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민의힘 이만희 의원이 공개한 자료를 보면 해양경찰청 소속 구조대원으로 채용된 804명 가운데 19명은 사무실에서 26명은 일반 파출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만희 의원은 2017년 이후 해경이 구조대원을 대거 충원하는 과정에서 선발 기준이 대폭 완화돼 역량이 떨어지는 대원들이 일부 선발됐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10분쯤 군위군 군위군민회관 뒷산 등산로에서 야외 활동을 하던 초등학생 5, 6학년 45명과 교사 4명 등 49명이 땅벌에 쏘였습니다. 학생과 교사들은 구급차 등으로 인근 병원 3곳에 이송됐으며 중증 환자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방당국은 현장에서 벌집을 확인해 제거하는 한편 땅벌이 말벌보다는 작지만 공격성이 강하다며 가을철에 산행할 때는 주의할 것을 부탁했습니다. 경북 지역 취업자 수가 넉 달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동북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지난달 도내 취업자는 144만 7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9천 명 늘었는데 취업자 수가 전년과 비교해 늘어난 것은 지난 5월 이후 넉 달 만입니다. 지난달 지역 고용률은 62.7%로 올 들어 가장 높았으며 실업률은 1.4%로 올 들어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